샬롬, 영상으로 아침을 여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월 이십구일 월요일 날마다 주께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세 번 읽으셨죠? 질문하겠습니다. 이 질문은 영적인 의미나 믿음의 고백으로 여쭤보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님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모습으로 계신가요? 예수님은 이런 분이실 것 같다라는 떠오르는 이미지나 형상이 있으신가요? 저는 중학교 때 이 액자의 사진 때문에 한동안 시험 들은 적이 있습니다. 주일학교 친구들이 이 액자에 예수님이 보이지 않으면 믿음이 없다, 이렇게들까지 했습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하얀색이고 검정색만 보이지 도대체 예수님의 모습은 보이질 않았습니다. 주일학교 친구가 자, 봐봐. 여기는 눈이고 여기는 코고 여기는 입이고 여기는 수염이야. 그리고 여기는 머리고. 아무리 설명을 해도 하얀색과 검정색이었습니다. 제 자존심이 하는 말은 예수님은 내 마음속에 있는 거야. 어느 날 밥을 먹으려고 숟가락을 입에 대고 우연히 액자의 사진을 쳐다보는 순간 예수님의 형상이 보이는 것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적인 의미나 믿음의 고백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잘 보이지 않았던 예수님이 지금은 한결같은 은혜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는 자리는 다 제각각이라 모두 다르지만 정말 예수님은 이런 분 같으실 것 같다라는 떠오르는 이미지나 형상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떠올리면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힘을 주시는 분으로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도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얻기 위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이스라엘의 왕이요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오늘 본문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을 통해 예수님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모습은 이사야 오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보니까 배척당하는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대한 모습을 보면 메시아는 영광과 승리의 메시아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기묘자, 전능하신 하나님, 평강의 왕으로 메시아를 표현했습니다. 그런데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한 모습과는 많이 다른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아멘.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라고 합니다. 언제 말라 죽을지 모를 만큼 연약한 모습을 뜻합니다. 거기에 더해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기대하고 기다렸던 메시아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메시아의 모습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라는 삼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외면하고 귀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말씀은 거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봤던 모습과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모습을 거울처럼 잘 비춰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모습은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육 절에 보니까 죄를 짊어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고난을 감당하신 것은 다름 아닌 예수님 자신을 배척한 이스라엘 백성들 또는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였습니다. 아무런 죄도 흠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골고다를 걸으시며 우리의 죄와 허물에 대신 지고 걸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매일 지고 걸어야 할 고난의 무거운 짐, 고통의 짐을 예수님께서 대신 지고 걸으셨습니다. 이분의 고통의 원인은 예수님 자신의 죄에 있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죄에 있는데 예수님은 그 죄를 친히 지고 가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유대인들은 조롱하고 모독합니다. 그들의 죄를 위해 고난을 당하시는 예수님을 보면서도 깨닫지 못합니다. 말씀은 거울입니다. 제 자신을 아니면 여러분들의 자신을 잘 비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모습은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보니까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되 잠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습니다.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은 연약한 모습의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시는 모습은 어떠셨을까요? 칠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미요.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셨도다. 예수님이 침묵하신 것은 약해서가 아닙니다. 신중을 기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자신의 무죄와 정당함을 변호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지막 사형 선고가 내려지는 집행되는 순간까지도 대적자들을 비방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예수님은 묵묵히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몸과 마음을 맡기며 그 길을 걸어가셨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랑 때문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모습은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니까 멸시와 천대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시고 스스로 모든 존귀와 영광을 버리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영화롭게 하시며 모든 세상 권세를 예수님의 발 아래 무릎 꿇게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에 나옵니다. 사실 처음부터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모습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낮고 천한 모습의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모진 질고와 멸시를 받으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는 모습을 다 아시면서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기꺼이 달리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삶 자체가 고난의 길을 걸어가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속의 제물로서 죽으신 결과 그를 믿는 후손들이 끊기지 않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확고히 건설될 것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그럼 그 구원을 받은 우리는 오늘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요? 고난의 한가운데 있는 하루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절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 것처럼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고난의 하루라 할지라도 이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오늘 우리는 흩어진 홀씨가 되어 어디에 거하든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견고히 세워지도록 이 어려울 때도 함께 이겨 나갑시다. 아멘.